자, 이번 문제는 이제 납품 문제 파일을 가지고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납품 현황 보고서를 디자인 보기로 보면 되겠죠? 자, 첫 번째는 이제 그 txt 제품명이네요. 자, 제품명 아마 얘겠죠. 예, txt 제품명을 아, 이제 그 중복 내용 숨기기를 아, 동일한 값을 갖는 경우는 표시하지 말라 그랬으니까 형식에 가면은 이제 중복 내용 숨기기라고 되어 있거든요. 여기 아니오로 되어 있는데 요거를 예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품 코드, 제품 코드면은 어디 있을까요? 음, 네, 요건 날짜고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은 이제 그, 그, 이, 아, 제품 코드는 머리글 영역이네요. 여기, 여기를 누르시면 되겠다. 그죠? 여기를 이렇게 클릭한 다음에 그 매 페이지마다 반복적으로 인쇄되도록, 이건 반복 실행, 예, 반복 실행 구역이라고 하거든요. 예, 요거를 예로 이렇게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txt 날짜, txt 날짜는 이제 얘죠. 예, txt 날짜. 그래서 요걸 갖다 컨트롤 원본에서 보시면은요, 예, 요걸 갖다가 이제 그 포맷 함수하고 어 이제 now, 오늘 현재 날짜, 현재 날짜가 삽입되도록 하라 그랬는데, 야, 거기 보니까 네 자릿수, 두 자리, 두 자리, 마지막은 선데이가 다 나오도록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네요. 네, 그러면 요거는 갖다가 어떻게 하냐면 이제 포맷이라는 함수를 이렇게 쓰시고요. 포맷을 이렇게 함수를 쓰신 다음에 이제 가로 열고요. 여기다가 이제 그 오늘 날짜가 나오도록 now를 이렇게 함수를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콤마를 하시고 그 다음에 서식이 어떻게 나올지를 설정을 하시면 돼요. 일단은 네 자리 나와야 되니까 일단은 네, 큰 따옴표로 해서 Y Y Y Y, 그 다음에 큰 따옴표 닫고요. 그 다음에 연이 나와야 되니까 큰 따옴표하고 연 이렇게, 아이고, 큰 따옴표하고 연 이렇게 썼는데 어 보니까 한 칸이 띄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연하고 한 칸 띄고 다시 닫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큰 따옴표하고 이번에는 M이 두 자리네요. 그러니까 엠엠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이제 큰 따옴표 닫고 다시 열고 그 다음에 월 써야 되죠. 월 한 칸 띄워야 되니까 한 칸 띄우고 그 다음에 다시 큰 따옴표 닫고 그 다음에 이제 일 써야 되니까 이제 D가 두 개거든요. 두, 두 개를 써주고 닫고 또 일 쓰고 한 칸 띄워야 되겠네요. 한 칸 쓰고 또 닫고, 그죠? 그 다음에 다시 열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일이 그 선데이가 나와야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디디디디로, 디디디디로 마무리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예, 그리고 요거 닫고 괄호 닫으면 되겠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복잡하네요. 이렇게 보면은. 근데 별거 없어요. 여러분들 그 포맷하고 now 오늘 날짜가 들어오는데 와이와이와이년 엠엠월 디디일 그다음에 마지막에 Sunday까지 나오도록 full, 그러니까 Sunday가 중요한 건 아니고 사실은 그 요일이 full name이 나오도록 이렇게 설정하는 게 중요한 거죠. 한번 볼까요? 저장해 봐서 미리 보기 볼까요? 뭐 제대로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txt 납품 건수, txt 납품 건수면은 얘죠. 예, 이거 앞에서 했던 거네요. 예, 카운트 하는 거. 그래서 는하고 카운트 가로 열고 그 다음에 이제 별표, 예, 이렇게 하고 닫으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되고 닫고 저장을 하시면 되겠죠. 이게 별로 어려운 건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그 다섯 문제가 나오는데 삼 점이거든요. 십오 점이거든요. 이거 다 맞으셔야 돼요. 이거 다 맞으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제 DB 구축에서 삼십 점 맞고 입력 구현에서 이십오 점이지만 이십 점 맞고 여기 이십 점이 조회 및 출력에서 이십 점이니까 십오 점만 맞아줘도 벌써 몇 점이에요? 예, 벌써 육십오 점이 되거든요. 그럼 나중에 이제 뒤에 처리 구현, 기능 구현에서 정말 한두 문제만 맞아도 합격을 하거든요. 예, 그런 전략을 취하시는 게 여러분들 훨씬 더 빠르게 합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